형, 그 엄마 통장 뭐 어떻게 됐나? 통장 형 혼자 먹으려 그러는 거지.
뭐 돈 있으면 뭐하게, 어? 네 빚 갚게?
알면 형이 갚아주실 거예요. 진짜 꼭 갚을게요. 저희 어머니 잘 보내드리고 나면 진짜 힘드네.
일단 성금으로 먼저 1,000 주고 2,000까지는 바로 해준다고 했어.
12살 때구나. 그때부터 쭉 공부를 해왔습니다. 경력이 20년째 되는 거죠. 아우디테. 악마의 힘을 빌린 주문에 의한 것들입니다. 진작 이런 걸 발견했다면 아이가 조금이라도 고통을 덜... 하긴 잘 모르셨을 테니까. 나랑 일하면 더 크게 벌 수 있어. 무엇보다 날 믿는 게 중요해. 세렘 형, 어떻게 하다가?
미카엘. 5살 때 직접 제 눈으로 악마를 보고 그때부터요.
바티칸에서 공부를 하고 온 성직자 베네데토 모레티 신부님이십니다.
정말 신부님이 구마해 주시면 제 동생 괜찮아지는 거죠?
그럼요. 쌤, 떨어져서 그립고 슬픈 건 돈밖에 없어. <laughs> 김신부입니다.